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를 시승을 하는데 이게 이 세대 모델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처음 시판되는 거예요. 원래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일 세대 모델을 꽤 오랜 기간 팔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완전히 새로운 엔진, 뭐 골격, 그 다음에 또 전기차 버전까지도 있고 하여튼 완전히 바뀐 all new 그란투리스모. 글로벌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시가 됐는데 우리나라의 출시는 조금 좀 늦어지긴 했어요. 근데 전 라인업이 다 들어옵니다. 삼 리터 브이식스 엔진이 두 가지 버전으로, 모데나 버전, 트로페오 버전, 약한 거, 좀 센 거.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게 폴고레 전기차 버전까지도 있는데 전기차 버전이 제일 셉니다. 칠백팔십 마력짜리예요. 전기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T자형으로 구십이 킬로와트시 엘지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칠 초 나옵니다. 삼 리터 엔진 들어간 거는 삼 점 육 초짜리가 있고 뭐 삼 점 이 초짜리가 있고 다 삼 초가 넘어요. 하여튼 이게 제일 고성능인데도 이게 제일 비싸지 않아. 삼 리터 브이식스 엔진 들어간 게 이억 이천만 원짜리가 이제 모데나 모델이고, 트로페오 모델, 고성능 모델은 삼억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억 육천부터 시작입니다. 이렇게 쿠페 모델이 더 싸고요. 컨버터블로 넘어가면 대략 한 천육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가 추가가 돼요. 그리고 차 크기라든지 이런 게 쿠페 모델이니까 얼마 안 크겠지라고 생각하셨다가 실제 차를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길이가 거의 오 미터예요. 문짝 두 개 달린 차 중에서는 거의 가장 큰 사이즈. 폭은 거의 이 미터, 높이는 일 점 사 미터가 채 되지 않는 납작한 쿠페의 프로포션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엔진이 앞에 들어가 있는, 본닛이 앞으로 쭉 길게 빠져 있는 정통 지티카 쿠페 형식이거든요. 엔진이 뒤에 들어가 있거나 뭐 midship이거나 뭐 이러면은 동력 성능이라든지 조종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좋지만 장거리 운전을 고속으로 막 하기에는 엔진 앞에 있고 프론트 midship 방식이 제일 편안하거든요. 장거리 여행을 고속으로 할 수 있는 요 지티카에 최적화된 front midship 구조의 실내 공간도 쿠페지만 뒷좌석까지도 넉넉하게 탈 수 있는, 안에 가죽 퀄리티라든지 안에 만듦새라든지 이런 거는 진짜 약간 좀 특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진짜 한 땀 한 땀 손으로 만든 듯한, 약간 엉성하면서도 인간미가 나고 바느질도 진짜 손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한 것처럼 약간 좀 손맛이 많이 느껴지는 실내이긴 해요. 그리고 기존의 그란투리스모 일 세대 모델은 같이 팔고 있는 경쟁차에 비해서 좀 올드한 느낌이 있었는데 신형 그란투리스모는 그런 느낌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마세라티만의 약간 아날로그틱한 그런 느낌은 있지만 그렇다고 올드해 보이거나 뭐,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보고, 예, 오늘 이제 시승 행사장이니까 뭐 디테일하게 뭐 더 들여다보거나 이런 거는 시간이 좀 없을 것 같고, 출발한다 그러니까 바로 타서 달려보면서 예, 이어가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차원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국내 최저가에 도전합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차들은 이미 계약이 완료된 차량들이고요. 차원은 캐피탈사와 직접 조율해서 이 조건, 이 가격 차원이 만들어냈습니다. 타사 업체와 견적내서 비교해보셔도 자신 있고요. 오월 한정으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진행하고 있으니 쏘렌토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놨습니다. 차원은 금융맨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는 차원.
자, 저희는 지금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모데나 모델, 제일 저렴한 거, 제일 저렴해봤자 뭐 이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뭐 저렴한 건 아니죠. 브이식스 삼 리터 엔진에 사백구십 마력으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구 초 나온다 그러고, 요거보다 좀 더 센 트로페오 모델, 고성능 모델. 트로페오가 트로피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뭐 트로피를 많이 받는 약간 뭐 이런 건가 봐요. 하여튼 그거는 오백오십 마력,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육십 마력 정도 차이인데 그거는 가격이 삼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뭐 이억 삼억짜리 차를 탄다 그래도 팔천만 원 차이인데 육십 마력 차이 정도면은 기본적으로 엔진 똑같고 기본적으로 변속기 똑같고 그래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저보고 사라 그래도 폴고레를 사긴 하겠지만 나는 전기차는 싫어. 그래도 사백구십 마력짜리를 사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변속을 뭐 여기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고 뭐, 뭐 여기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버튼식입니다. 피 알 엔 디. 그래서 D를 누르고 그냥 앞으로 쭉 나가면 돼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티맵이 깔려 있어요. 예전에 마세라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비싼 차인데 내비게이션을 어떻게 이렇게 성의 없게 했을까 했는데 티맵 깔려 있는 게 또 뭐 안드로이드 오토 뭐 이런 게 아니고 티맵이 원래 이렇게 깔려 있어요. 가격이 다 이억 삼억 정도 되는 쿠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에어 서스펜션이 깔려 있습니다. 차고 높이 조절도 주행 상황에 따라서 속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올리기도 하고 일 점 칠 센티미터, 십칠 밀리미터 정도 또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고속에서는 조금 자세를 낮춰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달리게 이렇게 해주는데, 기본적으로 스포츠카기 때문에 최저지상고가 높진 않아요. 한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게 이제 내연기관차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전기 배터리가 바닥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던데 바닥 전체가 전기 배터리는 아닙니다. 전기차 버전인 폴고레 버전의 전기 배터리 위치는 이렇게 T자형으로 앞에 커다란 덩어리 있고 가운데 이렇게 돼 있어서 바닥에 깔려 있진 않아요. 그래도 바닥 쪽에 가운데는 배터리일 텐데 바닥에서 무슨 충격을 받거나 어디 부딪히거나 그러면은 화재로도 연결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폴고레 바닥을 어떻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스포츠카기 때문에 바닥이 조금 낮습니다. 브이식스 삼 리터 이 레튜노 엔진은 엠씨 이십에서는 진짜 막 경주차 엔진 같은 그런 약간 거친 엔진이었거든요. 근데 그거 이제 똑같이 지티카의 성격에 맞게 부드럽게 좀 detune을 해서 넣었는데도 그 레튜노 엔진의 야성적인 느낌, 거친 느낌 이런 것들은 좀 있어요. 그냥 자가용에 달려있는 브이식스 엔진이랑은 성질 자체가 좀 다릅니다. 밟으면은 확 달아오르면서 막 거친 회전음이 쫙 올라와요. 주행 모드는 지금 컴포트, 지티, 스포츠 뭐 이렇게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들어가면은 알피엠이 조금 올라오면서 좀 달릴 준비를 하는 듯한 느낌이고, 지티 모드랑 컴포트 모드는 그냥 편안하네요. 스포츠 모드 들어가면은 승차감도 조금 딱딱해지거든요. 가변식 서스펜션이 조금 좀 이제 딱딱해지면서 달릴 준비하고 뭐 요러는 건데, 스포츠 모드 해놓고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엔진 알피엠이 조금 높아지면서 엔진 소리는 조금 커졌어요. 아, 방향지시등 소리가 왜 이러냐 얘. 마세라티가 뭐 배기 사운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사운드를 뭐 음악 전공한 친구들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한다는데 방향지시등 소리는 왜 만졌는지 모르겠네.
아, 또 내연기관의 마력이 있네요. 아, 근데 예전에 마세라티는 진짜 차가 진짜 후져도 배기 사운드 하나만큼은 진짜 탐나고 그것 때문에 마세라티를 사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네튜노 엔진은 매력적인 배기음이 안 나와. 이거는 레튜노 엔진 이거는 배기 사운드에서는 그닥 매력을 주는 엔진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내가 궁금한 거는 이 네튜노 엔진이 들어간 그란투리스모는 사실 별 관심도 없었고 전기차 폴고레 버전이 궁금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음악 전공을 한 사람들이 인공적인 전기차 소리를 진짜 뭐 드라마틱하게 넣어놨다 뭐 뭐 이런 것도 궁금하고, 또 칠백팔십팔 마력짜리 이 쿠페의 전기차 어느 정도나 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구 초라는데 그 가속감이 도대체 어떨까. 그리고 이런 쿠페의 전기차는 사실상 저는 처음 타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쿠페의 전기차 버전이 사실 거의 없어요. 약간 크로스오버 형태나 에스유브이 형태나 뭐 세단 뭐 이런 거에 이제 전기차 들어갔지, 쿠페의 전기차는 사실상 처음 몰아보는 거라서 많이 궁금해서 마음은 다 지금 폴고레에 가 있어. 모데나 이런 거는 내가 진짜 이거는 공부도 안 하고 왔는데 이거부터 먼저 시승을 하게 돼가지고 시승을 하는데, 아, 요거는 조금 별로입니다. 나만 안 궁금한 거 아니지? 다들 안 궁금하지? 이 차는 전기차가 궁금하잖아. 여기서 그냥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잠깐만 좀 해보겠습니다. 진짜 뭐 삼 점 구 초 나오는지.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사 점 삼팔 초.
사 점 삼팔 초. 세 명이나 타서 그런지 조금 무게가 나가서 사 점 삼팔 초인데 사 점 삼팔 초 치고는 가속감이 이게 지티카라서 그런지 자극적이진 않아요. 사 점 삼팔 초면은 좀 뭔가 이렇게 무서운 느낌도 좀 들고 그래야 되는데 차가 지티카라서 그런지 편안하네요. 이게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잘 되는지 차선 잘 알아먹고 잘 가고요. 그리고 앞차와 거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주행 보조 장치 뭐 이런 것들도 뭐 수준 이상으로 다 하고 있어서 예전에 디지털적인 거 잘 못했었던 마세라티가 이제는 아니고 기본은 한다. 다른 차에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이제 들어가 있다. 요 정도까지만 보시고. 예전에 마세라티 이렇게 막 몰면은 소리에 막 취할 정도였거든요. 소리에 미쳐가지고 계속 질주하게 되는 그런 차였는데, 에휴, 이런 소리는 많아요 요즘에. 별로다 이거 아직은. 띠리릭 띠리릭. 네, 이제 폴고레 모델로 옮겨 타는데 요거는 컨버터블 모델이라서 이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폴고레 모델이라고 해서 디자인적으로 뭔가 다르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일단 휠 디자인이 폴고레 모델은 이렇게 뭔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스타일의 요 휠 디자인이 되어 있고, 폴고레 레터링이 이렇게 예, 들어가 있고, 폴고레는 이탈리아어로 번개를 뜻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버전에는 다 폴고레 이렇게. 네, 그리고 또 다른 게 요거죠. 요거 요거 전기차 충전구가 뒷 범퍼의 요 코너 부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전동식으로 열리고, 약간 이렇게 별도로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조금 마세라티가 이런 것들이 조금 깔끔하지가 않은 데가 좀 있어. 예, 그리고 전동식으로 닫히고, 예, 그리고 컨버터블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지붕을 접어서 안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예, 트렁크 공간 요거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바닥 들쳐도 뭐 얼마 없고, 지붕을 지금 씌워놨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살짝 접어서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쓸 수는 있지만 그래도 트렁크가 넓진 않아요. 네, 이따가 저희가 지붕을 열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해놓고 지붕을 여기다 접어 넣을 공간을 만들어 놓고, 네, 하겠습니다. 이게 이억 팔천삼백만 원인데 전동식 트렁크는 아니고, 그리고 내연기관차는 본닛을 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전기차 폴고레는 오너가 이 본닛을 열 일이 없죠. 요 안에 뭐 고전압 장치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운전자가 자가 정비하거나 이럴 일이 없으니까 아예 열질 못하게 돼 있고요. 그러면 워셔액은 어디로 넣느냐? 여기로 워셔액을 넣는데 요거를 마개를 열고 별도의 깔때기를 통해서 여기다 넣는다고 하는데, 워셔액 통은 요쪽에 있습니다. 요쪽에 있는 대로도 열어서 워셔액을 넣을 수가 있어요. 본닛을 열고. 아까 잠깐 중간 기착지에서 요 엔지니어분이 본닛을 열어가지고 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렇게 보여줬는데 프렁크 같은 거 없고요. 수납 공간 이런 거 없고 그냥 인버터, 컨버터, 그리고 여기서부터 배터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터널로 이렇게 T자형으로 이렇게 배터리가 배치가 돼 있는데, 이게 구십삼 킬로와트시에 엘지 배터리가 이렇게 T자형으로 들어가 있다. 차체 바닥에 배터리가 깔려 있는 게 아니다. 차체 높이를 높이거나 실내 공간을 줄이거나 해가지고 배터리를 배치한 게 아니라 원래 엔진차에 기계장치들이 들어가 있는 고기를 이제 배터리 공간으로 하고, 앞에 전기 모터 하나, 그리고 뒤에 전기 모터는 두 개. 그래서 전기 모터가 세 개입니다. 각각의 모터가 삼백 킬로와트를 내거든요. 그래서 삼백 킬로와트, 삼백 킬로와트, 삼백 킬로와트 하면은 구백 킬로와트잖아요. 요거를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거의 천이백 마력까지도 나올 수는 있다고는 하는데, 그냥 차체의 그냥 안정적인 밸런스라든가 이런 거를 위해서 칠백팔십 몇 마력 정도가 최고 출력으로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칠 초 걸린다고 하는데 이게 무게가 꽤 무거워졌네요. 그냥 내연기관 버전은 일 점 팔 톤 정도 되는데 요거는 이 점 삼 톤, 오백 킬로그램이나 무거워졌습니다. 전기 배터리 같은 묵직한 장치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백 킬로그램 정도 이 좀 무게가 올라갔는데, 무게 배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최적화돼서 밸런스는 더 좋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네, 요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컨버터블 폴고레 모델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우리 본격적으로 달려보기 전에 우리 누님 좀 들어볼게요. 소너스 파베르, 이탈리아의 명품 오디오 스피커도 여러 개고 스피커 커버도 금속으로 되어 있고 해서 상당히 고급진 음향이 나올 거라고 예상은 됐었으나 최고의 음질까지는 아니고 최고 수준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옵니다. 감동이 주르르 흘러내리거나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아우, 취소. 이거 음의 해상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무지하게 좋네요. 공간감 이런 걸 떠나서 소리가 다 진짜 선명해. 과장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뭔가 축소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소너스 파베르의 키워드는 원음 재생.
아, 있는 그대로의 음을 만들어주는 거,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선명하게 딱 보여주네요. 아, 우리 이제 지붕 열고 이제 가볼까요? 지붕을 열 때는 어, 어딨냐? 쓸어 넘기다. 아, 아, 기대된다. 전기차의 컨버터블은 진짜 처음 타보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꽤 괜찮거든요. 그렇다고 막 승차감을 막 뭐 엄청나게 좋게 해주는 막 요런 세팅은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편안한 세팅입니다. 오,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데 왜 이래? 과속방지턱 넘어가도 이렇게 부드럽게 갈 줄 알았더니 조금 퉁퉁거리면서 가네요. 요 paddle shift로는 회생제동을 세게 했다가 약하게 했다가 하는 거로 조절을 해줍니다. 이게 지티 모드에서는 칠백팔십팔 마력이 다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한 오백 마력 정도로 좀 마일드하게 좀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과하게 한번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오, 오, 좀 따끔한데 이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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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하다. 야, 이거 칠백팔십팔 마력 맞습니다. 와, 이런 것도 있구나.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몇 초 뭐 이런 거 해주는지 뭐 이런 것도 있고, 토크 관리, 전기 모터 뭐 이런 거 있고, 요 정도로 세팅하고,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와, 진짜 묵직하면서 무서운 가속이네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오 초 만에 도달하는 이브이식스 지티를 매일 타고 다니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가속감이 더 자극적입니다. 확실히 이 초대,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초대 차인 게 확 와닿아요. 그리고 지금 폴고레는 팔백 볼트 시스템을 쓰기 때문에 초고속으로 충전을 해줄 수 있다고 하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 킬로미터대 어느 정도로 인증받았다고 하는데 지금 배터리가 칠십이 퍼센트 남았는데 이백팔십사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 백 퍼센트 있을 때는 뭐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배터리가 구십삼 킬로와트인데 실제로는 한 팔십오 킬로와트 정도 활용을 한다 그러거든요. 차의 무게라든가 뭐 길이 오 미터짜리의 컨버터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양호한 수준이다. 네, 진짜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칠 초 만에 도달이 하는지. 하나, 둘, 셋. 삼 점 이사 초. 삼 점 이사 초. 와, 무서운 가속이긴 합니다, 진짜. 가속 페달 반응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내연기관에서는 이런 적이 없었죠. 이렇게 막 밟자마자 쭉 튀어나가고 이런 적이 없었죠. 네, 내연기관에서는 해봤자 뭐 오백 마력대 뭐 요 정도니까, 아, 이게 전기차가 되니까 슬슬 몰 때도 상당히 편안하고 안락하고 조용하고 무게중심도 상당히 안정되고 좋고요. 그러다가 어, 나 좀, 좀 달리고 싶어 그럴 때는 완전히 빨간 맛. 우후! 오!
야, 카메라만 없으면은 이거 일 났다 이거. 띠리릭 띠리릭. 마세라티는 그동안 페라리 옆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페라리의 후광을 받는 약간 페라리의 약간 저가 버전? 약간 이런 이미지가 없지 않았죠. 근데 지금 페라리는 별도로 상장해가지고 다른 회사가 돼버렸고, 그리고 지금 스텔란티스 그룹 전체에서 가장 위에 있는 맏형이 마세라티가 됐단 말이에요. 스텔란티스 그룹의 이 거대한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마세라티가 끌고 가야 돼. 아, 그렇게 되니까 이런 차를 만들어내네. 와. 아, 근데 요거 달릴 때 나오는 인공적인 소리가 내연기관차 비슷한 소리가 나긴 하는데, 마세라티에서 요 사운드에 많은 기대를 했거든요. 아, 근데 요거 마세라티의 이 소리 장인들이 다 다른 회사로 <laughs> 가셨나 왜? 내가 너무 기대를 한 건가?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뭐, 뭐 이런 거 몰았을 때 와, 차는 좀 그렇고 그렇지만 소리는 진짜 짱이다 이러면서 마세라티 샀었는데, 아, 제가 너무 많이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주행보조장치 같은 거를 풀로 켜서, 예, 그냥 반자율 주행, 예, 속도 맞춰가지고 속도 줄여주고 차선 알아먹고 가는 요것도 뭐 잘합니다. 예전에 마세라티가 요런 것들이 조금 좀 취약했는데 새로운 세대 그란투리스모에서는 요런 주행보조장치, 전기 전자장비 요런 것들도 많이 보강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게다가 내비게이션도 티맵으로 돼 있고요. 자, 지금 저희가 스포츠 모드로 왔었는데 요 모드를 바꿔서 max range 모드, 그러니까 에코 모드로 조금 더 편하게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효율 중심으로 가기 때문에 가속 페달 밟아도 그냥 한 삼백 마력 정도만 쓰는 듯한 느낌이죠. 가속 페달 반응도 예, 좀 마일드한 느낌이고요. max range 모드나 지티 모드로 하니까 지티카적인 느낌이 나와요. 예, 가속감도 편안하고 승차감도 어, 꽤 괜찮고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고요. 제가 지금 요 정도만 들려드려도 이게 어떤 차구나 어떤 수준이거나 예, 어떤 매력이 있구나 이런 것들은 대충 파악이 되시잖아요. 마세라티가 전기차를 처음 만들어 보는 거기 때문에 많은 기대는 하지 마라. 특히 마세라티만의 그 사운드, 끝내주는 사운드, 요거까지는 좀 기대에 못 미쳐서 조금 요건 실망이지만, 나머지 동력 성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차체 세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예, 뭐 요 정도면은 잘 풀어냈다 라고 예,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예, 컨버터블 폴고레 모델 예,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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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